늙으면은 사진 찍는 것도 못해. 안 날라 그러지.
아, 저도.
<laughs> 그런데 선생님은 보니까 머리를 작품을 만들더라고 보니까.
아, 제가 상담만 하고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커트는 언제 하셨죠?
한 달 정도 됐는데 그 항암 치료하고 나가지고는 이렇게 생겨서 잔머리가 많고 앞머리는 자라지를 않아요.
항암은 언제 하셨어요? 치료 언제 끝나셨어요?
11년 됐네.
아, 근데 아직까지 그래요?
응.
파마를 해본 적 있어요?
파마 했는데 그 웨이브 파마를 했는데 날라가 완전히.
아, 앞머리 길이는 어떠세요?
앞머리를 길지가 않아. 내가 너무 청지면은 내가 여기서 조금 이렇게 자르고.
약간 곱슬기가 있다.
응, 있어요. 곱슬머리야.
아, 파마도 안 되고 쇼컷.
어떻게 뭐 좀 알아서 해줘 봐봐요.
아, 짧은 머리가 안 어울린다.
응, 안 어울린다니까.
한 달 전에 잘랐을 때는 그냥 일자로만 자른 것 같은데?
응, 응, 응,
맞죠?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
응,
여기서 일반 보브컷은 뒤를 약간 올려치는 거예요.
응,
근데 보통 머리는 올려치면 이쁜데 고객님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안에가 재비축이 좀 심해요.
응, 응,
올려치면 이게 머리가 다 뒤집어져요.
응, 응,
뻗치고 손질하기 더 힘들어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일자로 잘랐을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여기 오신 거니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보세요. 옆에 있는 부분은 자르면 안 되고 지금도 짧죠?
응, 응,
자르지 말고 뒷머리 여기가 조금 길어요. 여기가 보세요. 좀 길죠?
응, 응,
뒷머리 자르고 뒤에도 많이 올려치는 게 아니고 살짝 올려쳐야 돼.
응, 응,
많이 올려치면 칠수록 대신 여기서 나갈 때는 이뻐요. 드라이를 하면.
응,
근데 고객님이 드라이를 안 하면 다 곱슬이고 삐치고 손질하기 더 힘듭니다. 이렇게 살짝 A라인들 이렇게 여기는 안 잘라주고 무거우니까 안 자르고 뒷머리를 살짝 올려치고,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은 커트로 변화를 주는 게 아니고 고객님이 볼륨을 많이 주고 싶으면 드라이를 하셔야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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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해야 머리가 좀 아예 파마는 하시면 안 돼요.
뭐 어떻게 파만 안 되는 거지? 응, 응, 그러니까.
머리가 잘못하면 지푸라기가 돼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좀 다듬기만 하고 자르지 말고 여기는 조금만 슬림하게 기장은 안 자르고.
응, 응.
집은 어디세요?
장안도
나이는 70살.
나이 70. <laughs> 부끄럽게 나이는 왜 물어봐?
<laughs> 3cm가 첫 번째 판에 뜰 거예요. 약간 A라인 뜰 겁니다. 여러분들은 저랑 차이점이 적어요. 섹션 뜨고 바로 자를 거예요. 저는 안 그렇습니다. 먼저 모발 확인하대요. 이분은 왼쪽은 이쁜데 오른쪽이 삐치네요. 신경 쓰지 말고 일단 45도 아래 보고 연결할 거예요. 그리고 어디? 옆에. 이분은 많이 층내면 안 돼요. 45도 아래 보고, 보세요. 자를 거 없죠? 냅두셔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속 들어가는데 뻗치는 거는 우리 힘으로 어쩔 수가 없어요. 드라이나 파마를 하셔야 됩니다. 다시 A라인 뜹니다. 살짝 사서 1cm만 뜨세요. A라인. 몇 도 민주?
45도죠. 가만히 계세요. 뒤에서 스퀘어 라인 일자. 가만히 계세요. 뒤에서 스퀘어 라인 일자. 어? 여기는 자를 게 없습니다. 자르면 안 돼요. 그냥 occipital bone까지만 뜹니다. 아, 이분 두상이 완전 납작하다. 여기 몇 도? 45도. 다시 45도 옆에 연결. 여기 45도 뒤에서 일자. 됐습니다. 이렇게 자르고 나서 빗질해서 내가 자른 데를 눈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나서 크로스체킹. 크로스체킹 하고 다시 사선 on base 한다는 사이드 베이스 잘라줘야 돼요. 사람 머리다 보니까 곱슬이니까 자를 게 많죠. 여기도 보세요. A라인 뜨고 뒤에서 일자. 가만히 계세요. 뒤에서 일자. 그 눈을 확인하십니다. 아, 그래도 뻗친다. 그냥 그래도 그냥 냅두셔야 됩니다. 다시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두상이 조금 닿았다. 한 65도 가슴까지 가져오세요. 아래 어디? 옆에. 민주님, 제가 이쪽을 왜 옆에 한다 그랬죠?
파먹지 않기 위해서.
파먹지 않게 한 것도 있고 여기는 사이드 베이스 하려고. 자, 다시 여기 한 65도, 75도. 오, 색이 많이 떴다. 다시 나누고 아래로 빗질하세요. 한 75도 연결. 다시 끌려오는 것만 잘라줄 겁니다. 다시 뒤에서 일자 스퀘어 라인. 그리고 박스형 checking 한번 하겠습니다. 박스형 checking 65도, 45도, 15도. 오케이, 여기 다시 박스형 checking 65도, 45도, 15도. 자를 게 없습니다. 됐습니다. 하고 나서 옆에 살짝만 제낄게요. 자, 보브컷이 됐습니다. 1cm 뜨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이어지게 여기 잡고 있고 여기 연결. 아, 자, 제가 뭐라 얘기했죠, 민주님? 뒤에 지금 끌려오는 게 없죠? 짧죠? 그럼 손님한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지금 옆에가 짧아서 보브 느낌이 안 나오세요. 두 달 있다 한번 더 오시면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렇죠.
두 달 있다 와야 되겠네.
자를 게 없으니까 2cm가 첫 번째 판들 뜨고 이 옆에 연결. 앞에는 자르지 말고 다시 이 옆에 백 사이드 가져오고 아래가 아니고 옆에 보고. 아래 보면 층이 단차가 많아요. 옆을 봐야 머리가 쏙 들어갑니다. 옆을 보셔야 돼요. 아래 보면 안 돼요. 이 머리도 옆을 보고 짧게 자를 거 없습니다. 그나마 조금 이렇게 조금 가볍게 되는데 이분 옆에 워낙 두상이 납작하네요. 이분은 다 드라이로 살리셔야 됩니다. 아까 정제금 한 번에 실수했어. 오른쪽 자를 때 여기부터 잘랐어요. 여기부터. 안 되지. 커튼 이어줘야지. 여기부터 잘라줘야지. 여기부터. 90도 들고 옆에 여기에요. 그리고 뒤에서 끌어오는 게 지금도 옆에가 짧아요. 여기가. 손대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셔야 돼요. 여기 모양. 우리가 형만 잡아줘야 되지. 여기 잘라주고, 그리고 여긴 뒤에서 스퀘어 라인 짧아요. 여긴 아예 안 자르시면 안 됩니다. 다시 옆에 연결하고 옆에 연결, 자를 게 없습니다. 살짝 좀 슬림해졌지 이렇게.
아, 많이 슬림해졌구만.
왼쪽.
이게 유방암 수술을 왼쪽에 했는데 머리 영향이 좀 있다 그러더라고.
네. Top top 보셔야 됩니다.
다 머리가 없어.
Top 자를게 없다.
없어. <laughs> 머리숱이 없어가지고 없어.
아, 없어요. 그리고 앞에도 연결해 볼게요. 옆에 양쪽 끝에 앞에도 삼각형 모양, 아, 앞에도 <laughs> 없어요. 없습니다, 이분은. 자, 커트는 이분은 또 할 수가 없어요, 이제. 또 동건쌤한테 왔잖아. 좀 기대를 하고 오셨습니다. 이렇게 보내면 조금 고객님이 좀 약간 섭섭해할 수 있어요. 아쉬울 때 이제 disconnection 들어가셔야 돼요. Disconnection. Disconnection은 잘하면 완전 좋은데 잘못하면 다 뻗친다고 문자 와요. 뻗친다고. 자, 두상 만진데 튀어나왔죠? 튀어나왔는데 1cm 위로 occipital 번. 그게 보통 깃선이에요. 깃선. 자, 보셔야 됩니다. 이분이 지금은 괜찮은데 여기 안 뻗치고 안 뻗치고 이분이 이게 다 뻗치죠? 뻗치는 부분 아예 자르면 안 돼요, 여기는. 이분은 여기는 아예 자르면 안 돼요. 무겁게 냅두셔야 돼요, 그냥. 그러면 여기만 아까 우리 몇 cm가 남기고 잘랐죠? 7cm죠. 7cm 남기고 자를 거면 여기만 7cm만 가만히 계세요. 7cm. 여긴 냅두셔야 돼요. 뻗치니까. 다시 위에 드세요. 들고 7cm 여기만 냅두세요. 그냥 여기 자르면 안 되고. 자르고 빗질하십니다. 어떤가? 느낌을 보셔야 돼요. 어때요? 조금 가벼워졌죠? 여기서 바로 90도. 90도 연결. 45도는 자를 게 없을 거예요. 다시 사선 on base, 사선 on base. 한 단 사이드 베이스 연결. 그리고 여긴 항상 냅두셔야 됩니다. 여기 사선 on base. 오른쪽은 자를 게 없습니다. 없어요. 냅두세요 그냥. 여기서 틴닝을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틴닝. 틴닝은 이제 언더 아래만 하고 딴 데는 틴닝 할 게 없어요. 이분은. 여기만 해야 돼요.
nape가 조금 가벼워야만 전체적으로 머리가 좀 <laughs> 느낌이 나요. 이거 잡으려고 뭐 뿌리부터 하는 뭐 틴닝 있다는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냅두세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보통 분들 자르려고 이거 더 자른다? 그럼 더 뻗칩니다. 안 돼요. 이렇게 모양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커트에서 부족한 거는 펌이나 뿌리펌 아니면 볼륨 매직을 하셔야 되는데 고객님은 지금 모발이 너무 약해서 볼륨 매직을 못 하세요. 조금 머리가 좀 슬림하게 됐을 거예요. 살짝. 그쵸? 가하지 않게. 자, 사이드 손 네 마디 잡고 이분은 가하게 하면 뻗칩니다. 뻗치죠? 뻗치죠? 안 뻗치고 여기 미들 좀만 자르셔야 돼요. 이분 가볍게만 180도. 한 끗 차이로 좀 볼륨 있어요. 이 정도만. 여기는 아예 자르면 안 돼요. 이분은. 냅두셔야 돼요. 여기만. 여기를 잘라야 머리가 좀 슬림하게 됩니다. 미들 좀만 자를 거예요. 아래부분 자르는 게 아니고 여기만. 그리고 나서 빗질해서 보세요. 빗질해서 보고 좀 슬림해졌죠? 이렇게 옆에 좀 더 볼링해 보여요. 오!
<laughs> 좋아졌네 갑자기.
어때요? 아, 티나요?
<laughs> 아유, 티 나지. 앞에서 보니까 바로 티 나는데 뭐.
아, 감사해요. 이게 제 비밀 무기예요.
작품을 만들더라고 항상 보면은. 근데 이런 머리도 이렇게 작품을 만드네.
여기 좀 가벼워졌죠, 여기가? 가벼워졌으니까 이제 모발 끝에만 수술 쳐야 돼요. 어디? 중간 치면 안 돼요. 보세요. 모발 끝에만. 그래야 연결이 됩니다. 여기만. 됐습니다. 이제 제가 머리 말려서 볼게요. 머리만 잘 말려도 볼륨도 살고 뻗치는 게 좀 덜 할 거예요. 근데 이번엔 감고 나서 그냥 두면 삐칩니다.
네.
그래서 끝에만 드라이 잡으시면 돼요, 이번에는. 자, 머리 말리는 거 잘 보세요. 머리 말리는 거. 머리를 잘 말리셔야 됩니다. 머리. 이렇게 뒤집어서. 쉬워 보이죠? 어려워요. 머리 말리는 거 어렵지 않아요? 잘 말려야 돼요. 저는 이제 엄마들 머리에 특화가 된 거죠.
엄마들 머리 하기가 힘들지. 숱도 없지, 가늘지.
그렇죠. 엄마들의 귀염둥이에요. 자, 볼까요? 앞모습도 보고. 오, 어떠세요? 말리기만 한 거예요.
말리기만 해도 완전히 작품이 나.
좀 달라졌어요?
달라지고 말고지.
거짓말. 아, 진짜요?
아니 진짜. 아유 그럼.
말리기만 한 거예요. 같이 봅시다. 여기 말리기만 L라인 있죠? 여기도 보세요. 뒷머리 어떠세요? 좀 달라 보이죠? 하기 전보다 달라 보이죠? 여기는 무조건 무겁게 해야 돼요. 덮어주고 미들조 측내야 돼, 이렇게. 그리고 뚜껑을 덮어줘야 돼. 이렇게 이런 느낌 딱 나와요, 이렇게. 이번 더 이상 잘린 머리가 없습니다. 커트는 최대한 이렇게 볼륨 있게 이렇게. 야, 드라이하는 거 잘 보세요. 드라이하는 거. 드라이 많이 하면 안 돼요. 살짝만. 잘 보십시오. 이번 드라이 보세요. 어떻게 하나 보이죠?
이렇게 하셔야 돼요. 위에는 건들리면 안 돼. 절대로 건들리면 안 돼요. 자체 곱슬이 더 좋아요. 여기서 여기까지만 하면 돼요. 보세요. 이렇게만 냅둬야 돼요. 여기도 보세요. 살짝만 해도 돼요. 살짝 멈기만 하셔야 됩니다. 멈기만 하고 여기 드라이, 끝에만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뻗치죠? 뻗치는 부분 보세요. 많이 하지 마세요. 중간부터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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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끝에는 깔끔하게 펴야 돼요. 이렇게 냅두시면 돼요. 뿌리 하지 말고 보세요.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그냥 뿌리 건들면 안 돼요. 그렇게 하시고 앞머리는 보세요. 뿌리 띄고 살짝 굴러서 뒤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뿌리 띄고 이렇게만 하셔야 돼요. 오! 60대 같아!
작품이 됐네. 머리, 숱도 없는 머리 가지고.
그렇지. 저는 제일 못하는 게 드라이를 제일 못하고, 그래서 제가 많은 연구를 했죠. 드라이를 못하는데 어떻게 하면 잘할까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드라이는 못해도 롤만 좋으면 되더라고요.
<laughs>
정말이야. 쇼핑몰에서 구입하시면 돼요. 정말이야. 그 앞머리 모양 내면 안 돼요. 중간부터 반향상만 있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앞머리 여기 보세요. 뿌리부터 하시면 안 돼요. 더 까무러집니다. 모발 끝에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숱도 많아 보이네.
그냥 대충 이렇게 드라이 하신 다음에 애기롤 있죠? 애기롤로 이분이 죽은 부분을 찾으셔야 돼요. 어디가 죽었냐면 지금 여기가 좀 죽었습니다. 이 부분은 애기롤로 사셔야 돼요. 보세요. 여기서만 애기롤로 바람 주고 하나, 둘, 셋. 여기만 애기롤로 죽은 데만 하나, 둘, 셋. 여기만. 또 거울 보고 어떠세요? 달라 보이죠? 여기만. 하나, 둘, 셋. 여기 많이 죽었다.
여기도 많이 죽었다. 이렇게만 하셔도 느낌이 어때요? 달라 보이죠? 제가 드라이를 잘할 거야? 이게 좋을까요? 아니에요. 이거예요. 롤. 0.5mm예요. 이 롤 집에서 사용할 때 어떻게 하냐면 있죠. 0.5cm만 떠야 돼. 그리고 여기서 뒤로 제끼셔야 돼요. 약간. 뒤로 제끼셔야 돼요. 뒤로 제끼고 여기서 있어야 돼요. 5초. 그리고 약하면 눌러줘야 돼, 이렇게. 그리고 빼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좀 죽었다. 삐져나온 거 있죠? 이거 잘라줘야 돼요. 리파인. 오케이. 그리고 이제 자, 터졌습니다. 본인 어떠세요?
머리가 많아 보이네.
여기서 조금 이쁘게 하고 싶으면 여기서 살짝만 뒤로 넘기는 게 이렇게 딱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지금 옆모습 보면 이게 사진빨인 거예요. 이 모습 보세요. 사진! 알았어요. 사진 이렇게 찍으셔야 될게요. 마지막 한 장. 제품 바르고 이렇게 한 장으로 손님 찾아옵니다. 이재근님, 이 사진 딱 찍어서 before after 찍으세요. 이 사진 한 장으로 손님들이 찾아와요. 여러분들 인스타나 보면 여러 가지 옆모습도 한 장만 나오죠? 이쁜 모습만. 그 이쁜 모습 한 장만 찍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 또 디자이너가 동원쌤 좀 귀엽게 생겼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더 가고 싶은 거죠. 또 거기서 말도 좀 재밌게 한다. 그러면 꼭 가봐야 되겠다. <laughs> 커트는 언제 하셨죠?
한 달 정도 됐는데 그 항암 치료하고 나가지고는 앞머리는 자라지를 않아요.
항암은 언제 하셨어요? 치료 언제 끝나셨어요?
11년 됐네.
아, 근데 아직까지 그래요?
얼굴이 요만하네.
아, 티나요? 아, 얼굴이.
요만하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어.
여기는 가벼우면 안 돼요. 냅두셔야 됩니다. 그렇지.
이쁘게 잘하셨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어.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버스 가셔야 되겠네요? 아니야, 거기까지만 가고 버스는 지하철 타시면 돼요.
둘, 셋. 다른 포즈.